천재는 나랑 상관없는 얘기라고 생각하시나요? 이런 분들 주목해주세요. 김병완 작가님의 신작이 여러분에게 놀라운 사실을 말해줍니다. 책 읽기와 책 쓰기의 천재, 김병완 작가님이 여러분도 천재가 될 수 있다는 사실과 그 근거와 법칙을 밝혀줄 것입니다. 그의 신작 천재의 법칙은 그냥 흔한 자기계발서가 아닙니다. 인류 역사상 최고의 천재, 무려 15명이 천재가 된 비밀과 법칙을 최초로 파헤친 책입니다. 당신이 누구든 상관없습니다. 이 책은 평범한 당신에게 천재가 되는 가장 확실한 방법을 알려줄 것입니다. 3년 1만 권 독서를 하고 대한민국에서 유일무이하게 10년 만에 100권의 책을 혼자서 집필하고 출간한 독서 천재이자 집필 천재인 저자가 1만 권 독서를 토대로 밝혀낸 천재의 법칙을 이 책에 담았습니다. 나는 천재와 상관없는 사람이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반드시 이 책을 읽어야 합니다. 자신의 생각이 틀렸다는 사실을 알게 되기 때문입니다. 자, 이제 이 책과 함께 인생을 바꿀 준비가 되셨나요? 최고의 당신이 되기 위한 여정을 시작하세요. 인생은 한 번뿐입니다. 천재로 살아갈 수 있는 당신이 평생 평범하게 그저 그렇게 살아간다면 얼마나 억울한 일입니까? 천재가 되는 꿈만 꾸지 마세요. 이 책을 통해 실제로 천재가 된다면 인생이 얼마나 눈부시게 바뀔까요? 이 책은 당신을 실제로 천재로, 고수로, 전문가로 만들어 드릴 것입니다. 대한민국에서 베스트셀러 작가를 가장 많이 배출시킨 1등 책쓰기 학교이자 대한민국에서 가장 많은 성인 8,000명이 직접 배우고 수강한 유일무이한 국민 독서법 퀀텀 독서법 수업을 하고 있는 독서법 학교 김병완 칼리지에 오시면 베스트셀러 작가의 꿈과 독서 천재의 꿈을 더 빨리 이룰 수 있습니다. 김병완 칼리지를 네이버에서 검색하시면 됩니다.